오늘의 말씀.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. 전도서 5장 19절 말씀. 말씀묵상. 삶의 수고 속에서 누리는 기쁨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. 나를 포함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의 재물과 부요를 주심에 감사하며 오늘도 제 몫을 감사히 여기고 하루의 수고 속에서 즐거워하기로 결단합니다. 오늘의 기도. 주님, 제 삶의 수고를 통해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. 주신 재물과 부요를 감사히 여기며 일상의 순간마다 수고함으로 하나님의 선물을 발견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